우와.
이게 다 뭐예요?
<laughs> 이거 망개나무잖아, 망개나무.
어, 그러네. 망개나무네.
진짜.
그 많은 걸 어떻게, 어디서 가져오셨어요?
아, 요거 그냥 천지에 깔렸어, 이거.
그걸 뭐 하시려고요?
하, 모기 그냥 몇, 몇십 방 물렸네. 아우. 이거 이 옆에 공간이 보이, 비잖아.
네.
여기 카페 하려고.
카페요?
응.
그걸로 카페를 하신다고요?
어?
카페를 그걸로 하신다고요?
망개떡 카페.
망개떡 카페?
그러니까 이 저 뭐야, 여기가 관광지라서 저거 뭐야, 주말에 차가 꽉 막히잖아.
네. 음,
그러면 팥빙수 작은 거 이 컵에다가는 컵빙수를 만들어 가지고 망개잎을 하나씩 딱 넣어가지고 삼천오백 원씩 파는 거야.
음.
그러면 우리 부자 될 수 있어. 이게 지천에 깔렸거든. 이게 몸에도 좋고.
빙수에, 빙수에다가 그걸 하나씩 넣는다고요?
아예 이거 여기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는 거죠. 이렇게 모양, 모양으로. 뭐 물론 몸에 좋은 거지만 망개 떡빙수 괜찮지 않아?
아, 떡도 넣으신다고?
아, 그리고 어?
떡도 넣으신다고?
어, 망개떡 넣고, 아, 팥빙수에 원래 찹쌀떡 좀 들어가잖아.
어, 그 망개떡 그 비싼 거 아니에요?
찹쌀 비싸지. 박리다매 해야지. 그러니까 그 많이 팔아서 삼천오백 원에 하나당 천 원 남으면 백 개 팔면 십만 원, 천 개 팔면 백만 원이야. 천 개 팔면 되지 뭐.
아, 본업은 안 하시고 이제 그걸로 돈을 버시려고 하는 거예요?
아니, 자, 우리가 다 수십 방 물었어. 아니, 본업이 아니라 여기 카페가 잘 되면 카페가 본업이 될 수도 있지.
<laughs>
일로 와봐. 여기 한번 구상을 해보자고.
저는 왜요?
아, 같이 해야지.
저도요?
아, 우리 한 식구인데 그럼 같이 해야지. 그럼 주말 시급이 삼만 원 정도 돼. 괜찮잖아. 시급 삼만 원에 교통비 별도, 식비 별도.
삼만, 삼만 원?
빨리 와봐.
여기를 딱 뚫어버리는 거야. 뚫어버리고 여기 통로를 만들고 가판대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판매하고 여기다 기계 갖다 놓고 그래서 딱 여기 인테리어 좀 해놓고 여기 테이블 놓으면 끝이야.
근데 인테리어가 많이 들겠다. 머신도 해야 되고 간판도 달아야 되고.
한 오천만 원 든다고 봐야지.
<gasps> 오천만 원이요?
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말에는 여기 차가 쫙 그 놀러 온 사람들 차가 줄 쫙 서잖아.
음, 그쵸.
그러면 이제 컷빙수니까 들고, 들어, 들고 다니기 편하잖아. 그러니까 오 실장이 딱 들고 한 여덟 개 정도, 열 개씩 정도 딱 들고 나가가지고 파는.
제가요?
그렇지.
대표님이 나가셔야죠. 전 여기에서 만들고 제가 더 잘 만들어요.
아, 나는 대표인데 쪽팔리, 쪽팔리게 어떻게, 쪽팔리게 어떻게 나가? 내가 대표인데.
아, 저는 안 쪽팔려요. 얼굴 팔리는 거 진짜 싫어.
아니, 뭐, 안 팔려, 얼굴. 아니, 그, 아니, 그게 아니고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래도 실장님이 나가서 팔아야 잘 팔리지. 여자가 이렇게 하는 거야, 원래 이런 거는.
아, 됐어요. 저 싫어요, 그거.
아니, 그러면 저기 뭐야, 저 집담보로 오천만 원만 빌려줘. 내가 그냥 알아서 할게.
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요? 아, 진짜.
아니, 집이 작아잖아.
그러려고 지금 저 부른 거죠? 됐어요. 안 해요. 혼자 가요.
아니. 아, 이거 장사 잘 될 것 같은데. 아, 참. 말이 안 통하네, 말이 안 통해. 아우, 이십 군데도 더 물렸어. 아휴, 문 닫자, 문 닫어.
사무실 문을 닫는다고요?
아니, 망개떡 카페 문 닫자고.
아, 아, 잘 생각하셨어요.
아무래도, 아무래도 타산이 안 맞고 오 실장이 컷빙수 들고 날르질 않는다니까.
아, 그러니까요. 아, 못해, 못해. 돈도 없고. 점심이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
이 열매도 다 약이거든. 점심은 망개 떡국이야.
망개떡국? 그게 뭐예요?
망개 이거, 어?
그게 뭐예요?
망개 넣고 이렇게 떡국 만드는 건데 기가 막혀. 내가 신메뉴 개발한 거거든? 기대해봐. 아, 근데 망개 떡국집을 할까?
아우, 못 말려, 못 말려. 저 혼자 먹고 올게요. 만, 만두 떡국 맛있게 드세요.
아이, 같이 가. 아, 진짜. 망개 분식집 괜찮은데. 망개 분식. 그거다, 그거.
아, 이거 커.